What is the NAIRU? NAIRU는 뭘까요? NAIRU를 왜 지금 얘기하냐면 NAIRU. 여러분 혹시 안 들어보셨어요? 지금 상황에서 이걸 들어야 되거든요. 미국의 실업률이 저 NAIRU보다 낮기 때문에 NAIRU 수준 이상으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파월 의장은 금리를 0.5, 0.5 두 번을 올리더라도 그 이후에 진짜 연준이 추가로 금리를 세 번, 네 번 더 올리더라도 상관이 없다라는데 이론적 근거가 바로 NAIRU입니다. The non-accelerating inflation rate of unemployment. 물가를, 인플레를 촉발시키지 않는 수준의 실업률. 실업률은 실업률인데 물가 상승을 만들지 않는 실업률이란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러면 이 물가 상승을 촉발하지 않는 수준의 실업률 이하로 실업률이 지나치게 낮게 형성이 돼 있다라고 하면 물가 상승이 계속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실업률이 올라올 때까지는 금리를 팍팍 올려도 되고 금리를 막 올리면은 경제가 안 좋아지고 불황에 빠져서 고용 창출이 안 되고 실업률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실업률이 이 NAIRU 레벨까지 올라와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오히려 합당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미국 경제 이렇게 좋은데 바이든이 설마 미국 경제를 나빠지게 하면서 하겠어? 놔두겠어? 아유, 민주당이 지금 선거가 앞던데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걸 지금 실업률이 NAIRU보다 낮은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인플레는 계속되고 인플레가 계속되면 경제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성장 몇 퍼센트 해봐야 뭐하냐 이거예요. 다 헛바퀴 돌아가는데 마이너스예요. 인플레이션 다 까먹잖아요. 사람들이 경제는 성장한다고 하는데 내 주머니는 텅 비잖아요. 그런 현상이 인플레인데 그 인플레가 역사적인 수준인데 그걸 안 잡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NAIRU는 5에서 6% 레벨이라고 지금 파악이 되고 있어요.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대충의 레벨이에요. 근데 최소 5 이상은 된다 이거죠. NAIRU가. 개념적인 걸 알려드리면 NAIRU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인플레이션이 너무 지나치게 높은 상황이겠죠. 그럼 이걸 네거티브 갭이라고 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금리를 팍팍 올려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이 갭이 없어질 때까지. 갭이 없어질 때까지. 그러면 이 기간에는 금리도 올리고 일정 기간에 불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불황의 정의는 뭐냐면 몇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제 성장의 둔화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경제 성장의 둔화가 이루어지더라도 이 NAIRU가 계속 NAIRU 밑으로 그 실업률이 너무 과도하게 낮게 잡혀 있다. 그러면 실업률을 올려서라도 경제를 고통을 줘서라도 인플레이션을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예. 장기적으로는 그래서 NAIRU로 수렴하게 돼 있다. 예. 요즘 같은 시대에 필립스 커브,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사이에 상관관계 요즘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왜냐하면 그거가 거부가 되면은 사실 NAIRU 이론도 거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게 근거 없는 얘기가 되는 건데, 필립스 커브는 계속 먹히고 있어요. 예. 보시면은 이 빨간색이 이제 물가 상승을 얘기하는 거고, 요 파란색 실선이 이제 실업률을 얘기하는 건데, 계속 역방향으로 계속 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거는 지금 최근에 2009년도에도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미국의 실업률 보시면은 지금 거의 역대 최저점이에요. 예, 최저점 3.6인가 그래요. 3.6. 5까지 올라가려면 멀었어. 예. 5 이상으로 올려놔야 돼, 이 실업률을. 예. 실업해 하려면 사실 기업들을 옥죄야죠. 뭘로? 금리 올려서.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어떤 상황이냐? 이거 인플레이션은 정말 심각해요. 2008년도에도 이르지 않았고 2000년도에도 이르지 않았어. 예. 닷컴 버블, 뭐 금융위기 뭐 다 하고 이런 적이 없었어. 딱 역사상 지금 이게 1900, 그러니까 그냥 20세기 이후예요, 거의. 예. 역사상 지금 20세기, 21세기 통틀어서 딱 두 번만 지금보다 인플레가 높았다 이거죠. 예. 이때가 언제냐면 1940 몇 년도, 예. 44년도, 46년도, 2차 세계대전 그 뭐 기간 직후, 그 기간이에요. 이때는 이제 전쟁통이니까 인플레이션이 안 잡혀서 이게 20%까지 떠올랐어요. 예. 전쟁, 세계대전이니까. 예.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15%대 언제겠어요? 예. 석유파동, 석유파동. 다 역사의 한 획을 걷죠. 지금 올해도 역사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올해도 역사의 한 페이지. 예. 푸틴의 미친 짓. 예. 그리고 시진핑의 미친 짓. <laughs> 상하이 락다운. 아, 진짜 그 말이 됩니까? 예. 우크라이나 침공도 이 말로 설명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예. 그런데 항상 역사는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의 반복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쨌든 지금 역사적인 수준의 인플레에 우리는 직면해 있고, 이 인플레가 쉽게 잡히냐? 쉽게 잡힐 것 같으면 이미 잡혔겠죠. 예. 쉽게 잡히지가 않는 속성을 갖고 있잖아요. 전쟁 진지 끌리고, 예. 시진핑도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laughs> 올해 11월까지는 막 중국이 저렇게 정치적인 탄압성 락다운을 계속 뭐 이랬다 저랬다 뭐 지금 예측할 수 없어요. 예. 리커창하고 지금 엄청 당내 경쟁이 심각한데. 예. 자, 벌써 10시 14분이네. 자, 요거 빨리 갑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수준은 뭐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지만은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여전히 지금 1%이기 때문에 Fed Fund Rate는 1%이기 때문에 많이 올려도 돼. <laughs> 많이 올려도 돼. 지금 올려도 전혀 무방한, 지금 보세요. 이게 수십 년 보면은 이게 지금 상황도 엄청 낮은 상황이에요. 예. 이렇게 미시적으로 보면 되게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사실 근데 이것도 2016년도에 막 엄청 올렸거든요. 바바바박 올렸거든요. 예, 지금 올릴 수 있는 여지는 되게 많다. 그리고 지금은 실업률이 엄청 낮고 인플레가 엄청 어마어마하게 높기 때문에 이거 인플레 후려쳐서 잡기 위해서, 그리고 실업률 내가 내어줘도 상관없어. 실업률이 올라가면 어떡해? 경제가 힘들면 어떡해? 하면 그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non-accelerating inflation, 인플레이션 촉발하지 않는 그런 수준의 실업률에도 안 다다랐거든. 한 6% 실업률이 6% 되면 얘기해. 그게 문제니까. 근데 그때까지는 괜찮고 인플레는 8을 6, 5, 4 여기까지 잡는 거는 이거는 지금 반드시 해야 돼. 안 그러면 GDP 성장해봐야 뭐하니. 헛바퀴 돌잖아. 경제가 이거는 마이너스 성장인 거죠, 사실상은. 예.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 정말 안 좋은 거니까. 독약이잖아요. 예. 인플레이션 빨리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Fed가 할 수 있는 거는 정해진 수준이라는 거예요. 정해진 수준이 나와서 그 정해진 대로 하겠다라고 0.5 두 번 올리겠다고 얘기하는데 사람들은 흘려듣고 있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게 지금의 1이 2로 올라가면 많은 임팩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 연준은 예고편을 던지면 거의 그대로 가잖아요. 예. 레이트를 2016년도에 거의 10년 만에 처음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세 번 쫙쫙 올릴 거야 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쫙쫙 올렸죠. 약속대로 <laughs> 쫙쫙 올렸죠. 예. 근데 저 때는 경제도 괜찮고 주가도 괜찮지 않았냐라고 얘기하시면 저 때의 인플레이션을 볼게요. 저 때의 인플레이션, 2016년 당시의 인플레이션 보시면 2016년 당시에는 인플레이션에 이랬어요. 예. 인플레이션이 없었어. 저 당시에는 인플레가 없던 시기예요. 예. 그래서 그 지금처럼 어떤 경제가 요거 인플레를 잡고 실업률이 올라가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예.
그래서 다시 돌아갈게요. 우리 아까 뭐 하다가 닷컴 버블 얘기 아직 안 했죠? 뭐 중간에 잠깐 온 건데 닷컴 버블 얘기로 다시 돌아가겠다. 지금의 다가올 불황은 약간 닷컴 버블에 가까워요. 근데 닷컴 버블의 불황은 사실은 우리가 충격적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었었지만 사실 닷컴 버블은 2008년 리만 사태에 비하면 덜 시스템적이고 그 임팩트의 크기로 따지면 좀 더 작았어요. 예. 그래서 좀 더 착한 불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위에 버블이 거친 거고 2008년도의 금융위기는 버블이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laughs> 그거는 crisis. 진짜 그야말로 금융 시스템 전체가 새롭게 재편된 막 이렇게 흔들린 거죠. <laughs> 근본부터. 예. 닷컴 버블 때 막 은행이 줄도산하고 이러진 않았잖아요. 자, 그래서 2000년도 미국 실업률이 이것도 비슷했어. 91년, 2015년 딱 시간을 보면은 2000년도 요때가 실업률, 미국 실업률이 제일 낮았어요. 예, 3.9. 그러니까 저 때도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예, 너무 낮으니까, 그리고 자산 시장의 버블이 너무 심하니까. 예. 그래서 제가 2010년, 그러니까 10년, 20년 전 기사 다시 살펴보는 게 참 재밌더라. 이걸 남긴 건데, 월스트리트저널이 이게 아카이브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게 몇십 년 전 기사도 그대로 시간까지 다 적혀가지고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게 참 좋은 회사예요. 월스트리트저널. 진짜 이거 없어지면 안 돼요, 이 회사는. 네. 그러면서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2008년도 때도 경종을 울려주는 역할을 했지만 2000년도 2월 1일에도, 이게 2월 1일이면 아직 닷컴 버블이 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버블이 터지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이때도 미리 경고를 해줬어. 100년 만에 이 붐이 결국은 끝날 거다. 예, 언젠가 끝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기사 제목이 진짜 레전드를 찍었다고 보는 거죠. 예언자적인 분석인데 정확히 맞았는데 사람들 많이 안 읽었어요. 저 당시. <laughs> 흘려들은 거지 저도 저것도. 인터넷 산업의 구조적 변화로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의 PER이 용인되던 시절인데 이런 월스트리트저널의 부정적인 전망이 나오더라도 당시에 대부분의 다른 뉴스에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아, 그건 그거고 그때랑 지금은 달라. 인터넷 혁신은 근본을 바꿔놨는데 무슨 소리야. 괜찮을 거야. 괜찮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시 S&P 500의 PER이 31배였어요. 월스트리트저널 기자의 논조는 이 수치가 역사적으로 너무 높은 수준인데 지속될 수 있겠냐. 여기 31 타임 여기 나오죠. 31배. 예. 그러면 그때 또 뭐라고 했겠어요? 아, 그건 너가 몰라서 그래. 포드 시절하고 지금이랑 같을 수가 있겠니? 2000년은 달라. 지금은 패러다임이 달라진 상황이기 때문에 다르게 봐야 되기 때문에 30도 높은 게 아니야. 이렇게 반사를 쳤어요. 예. 인터넷이 얼마나 경제 논리를 근본적으로 바꿔놨는데 과거와 비교하냐. 이런 반론의 힘을 더 받는 상황이었어요. 아니면 주가가 진작에 빠졌어야죠. 모두가 2000년 지금은 과거와 달라 이런 명제 확신에 가득 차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런 분위기가 팽배하죠. 데이터로 무장한 유니콘 기업의 성장 공식은 기존과 다르다. 달라요. 네, 같지 않아요. 그런데 긴 역사 속에서 보면 기술적 혁신이 계속 있어 왔어요. 인류 역사 속에 기술적 혁신은 항상 있어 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거의 언제지? 이 그래프가 언제부터 본 거지? 좀 크게 볼게요. 수십 년 본 거거든요. 이게 90 몇 년? 근데 사실 이거 1900, 1880, 1900년도 다 있어. 숫자가. 예, 이거 짧게 본 거구나. 예. 2000년도 40배 이상이었고 작년 말이 39배. 지난 30년도 넘은 기간 동안 닷컴 버블 시기랑 유사한 수준의 PER은 지금이에요. 예. 요때 이게 2000년도거든요. 2000년도. 근데 지금이 지금 이 수준. 근데 작년 말 대비 많이 빠졌다고 하지만 요만큼 빠진 거 여전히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 이거죠. 여전히 그렇잖아요. 여전히 다른 기간에 비해서 훨씬 높잖아요. 평균치 내려올래 한 20, 30% 떨어져도 된다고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이게 지금 이거 Shiller PE ratio라고 해서 이제 인플레이션 감안한 price earning PER ratio를 이제 S&P 무디스 뽑아가지고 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려면은 원자료는 이렇게 가서 보시면 나와요. 다 미국이 얼마나 잘해놨어요. 나스닥에 정리 다 해주잖아요. 이거 언제부터야 이게 지금 1880년도? 1871년 1월 1일부터 있어요. 미쳤죠. 예. 저는 이거 보고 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나스닥에 올라와 있는 거고요. Shiller PE ratio를 봐요. 예, Shiller PE ratio. Shiller PE ratio의 정의는 뭐냐면 PER인데 이게 Average Inflation Adjusted Earning. 그러니까 평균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조정돼 있는 이익에 근거한 그거 PE ratio예요. 이게 근데 제가 볼 땐 기간에 대한 비교 평가할 때 좋은 수치라서 이걸 봐요. 그냥 액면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느 기사에 어떻게 나왔든 저는 이걸 봅니다. 예, Shiller PE ratio by month, 나스닥 데이터 링크. 이게 raw data가 정확하겠죠. 예, 이거 보는 거예요.
자, 이게 침체를 경험하게 될 경우 20배 수준까지 떨어질 가능성을 우리는 고려해야 하는 시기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혁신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인공지능의 혁신이다. 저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저 이걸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런데 이건 그때와 다르다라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 저는 지금이나 그때나 다를 게 없다. 왜? 인공지능과 과거의 이커머스 온라인 그 2000년도 닷컴 혁신과 다르죠. 포드가 만들었던 혁신과 인공지능의 혁신 다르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전기가 없다가 전기가 생기면 혁신이죠. 에디슨도 지금 테슬라 못지않게 혁신가였던 거예요. 인터넷 없던 시절에 인터넷 생기면 혁신이죠. 인터넷 혁신 맞아요. 지금도 인공지능이 나타나서 혁신하니까 혁신이 맞죠. 맞아요. 누가 틀리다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라 이거죠. 근대화된, 거꾸로 보면 근대화된 경제에서 혁신이라는 거는 디폴트 값이라는 거예요. 네, 혁신은 디폴트 값. 장기적으로 보면 혁신은 디폴트 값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특별하지 않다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너무 혁신적으로 느껴지지만 과거 에디슨, 헨리 포드도 엄청나게 혁신적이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와는 전혀 다르다가 아니라 항상 인류 경제는 과거와는 다른 혁신을 통해서 효율성을 지속 새로운 레벨로 변화시켜 왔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결론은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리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혁신 좋은 거고 혁신을 믿고요. 전 혁신에만 투자를 해요. 그런데 혁신이 100년 전 혁신과 지금 혁신이 다르고 지금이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특별하다는 생각을 반대하는 거예요. 혁신은 어떻게 보면 길게 보면 평범하다는 거죠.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역사상 한 명밖에 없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한 50년, 100년에 한 명은 나온다는 거죠. <laughs> 되게 대단한 사람 맞아요. 근데 포드도 그 정도 대단했다라는 거예요. 포드도. 예. T모델 막 자동화된 생산 라인 깔고 하는 건 엄청난, 그 당시에는 진짜 뭐, 이게 진짜 혁신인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얘기. 그냥 인간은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데 본능적인 동력을 지니고 있다고 보면 과거나 지금이나 한결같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이다. 따라서 수십 년간 만들어진 수치의 평균값은 큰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한다. 현재를 사는 사람은 지금이 역사상 가장 특별하다고 보지만 역사를 멀리서 보면 우리가 사는 현재가 그리 특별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된다. 닷컴 버블 시기에 당시에 사람들이 닷컴 버블 시기가 버블이 터지지 않는다고 믿었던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온라인 혁신은 우리 역사상 가장 최고의 혁신이야. 유례가 없어. 이 믿음이 강력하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예. 닷컴의 혁신 기업들이 10년이 걸리든 20년이 걸리든 그 이후에 결국은 멀쩡한 기업이 돼서 영업이익을 내고 성장을 만들고 비즈니스가 그냥 일반적인 기업처럼 돌아가다 이거죠. 지금 구글이 지금 구글이지만 2000년도 당시에는 정말 혁신적이기 그지 없는 회사였다 이거죠. 근데 그 회사가 지금 구글은 되게 안정적인 회사가 됐잖아요. 결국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되게 전통적인 회사가 되는 거예요. 예. 평균으로 수렴한다 이거죠. 좋은, 그냥 그레이트, 위대한 회사가 되는 거죠. 예, 좋은 회사가 되는 거예요. 기간에 걸쳐서, 시간에 걸쳐서. 장기간 우린 고속 성장을 경험했어요. 주가 상승 시기에 유니콘 데이터 혁신 기업들은 당신의 소중한 데이터를 모으면 사용자가 급격히 증가하면 그냥 그 기업은 위대한 기업이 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전 항상 그랬죠. 그래도 이익을 내야지 회사가. 그래서 뭔가 이 성장의 연비나, 예. 뭐 메이투안 디엔핑도 과거에 그랬죠. 이제 막 영업이익을 내기 위한 그 비용 줄이려는 노력 이런 거, 이런 걸 되게 중요시 여겼거든요. Going concern, 이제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기업의 본질은 안 바뀌었다 이거죠. 예. 그렇게 새롭지 않다 이거죠. 기업들은 back to the basic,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기업은 예나 지금이나 돈을 벌어야 돼요. 예. 이익을 내야 돼요. 스스로 힘으로 돈을 벌어서 월급도 주고 비용도 지출하고 이후 추가 투자금 없이도 생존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체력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망한다 이거죠. 지금 이번에 그게 기간이 얼마가 됐든 리만보단 짧겠지만 어쨌든 일정 시기에 불황이 세상을 R의 공포라고 하죠. Recession, 불황이 엄습해 왔을 때 살아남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월이 좋을 때는 이후에 투자금 유치로 투자받고 투자받고 연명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시장의 관점이 역사적 평균치로 회귀하는 그런 보수적인 시점에서는 낭만적인 기대감은 사라지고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데이터가 모이면 돈이 된다고 뭐 인공지능 알겠는데 데이터를 모아서 돈을 만들어서 수익을 내고 그리고 얘기하자. 이런 반론이 먹히는 시기가 다가오고 현실을 지금 자각해야 된다 이거죠. 예. 닷컴 버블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그냥 희망만 먹고 사는 회사가 얼마나 많은지 비중이 너무 많으면 줄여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어차피 뭐 애플도 엔비디아도 구글도 아마존도 다 떨어졌다 이거죠. 그러면은 갈아타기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rebalancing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다 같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향후에는 애플 같은 회사는 진짜 현금적인 역량이 없는 회사보다 훨씬 견고할 거예요. 예. 거기서 이제 취사 선택을 하시라 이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취사 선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현금 확보도 되고 기간을 분산을 해가면서 서서히 바닥이라고 느껴지는 시기부터 편안함이 느껴질 때부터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당장은 바닥스럽지 않다. 근데 제가 미덥지 않고 뭐 그 바닥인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면 한 6개월에 나눠서 앞으로 꾸준히 분산해서 매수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 제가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무조건 막 엄청난 규모의 뭐 위기가 온다 이게 아니라 위기가 올 수도 있으니까 스트레스 테스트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위기에 대한 대처하는 역량을 키워놓으라는 말씀입니다. 섣불리 쉬운 낙관론에 빠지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자는 얘기인 거고, 무조건 오고 무조건 막 이런 막 공포가 막 엄청 엄습하고 이렇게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저쪽 코너에서 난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저 낭떠러지가 있을지 몰라. 이런 거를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그냥 헤드라이트도 안 켜고 막 가는 거랑 다르잖아요. 예. 알면은 일정 부분 피할 수도 있고 자기가 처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닷컴 버블 시대도 그러고 그냥 평균 회귀 현상을 경험했어요. 결국은 장기 생존한 극소수의 온라인 기업들만 살아남았죠. 아마존, 구글 같은 회사, 나머지 수천 개 회사는 다 죽어 없어졌다 이겁니다. 예, 스토리로 성장하던 기업들은 산업 현장에서 사라지고 말았다. 지금도 엄청난 옥석가리기의 바람이 다가오는 듯하다. 이 바람 속에서 생존하는 기업은 미래의 아마존 비슷한 기업이 될 수도 있겠고, 바람 속에서 쉽게 날아갈 뿌리가 얕은 기업은 역사 속으로 사라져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지금은 무조건 현금이 있어야 돼요. 현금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혁신 기업들 중에서도 현금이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투자한 기업이지만, 예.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 작년에 유상증자 천 몇백억을 해가지고 현금이 많아요. 근데 매출도 없고 성장 스토리로 먹고 사는 회사죠. 하지만 그 회사는 지금 앞으로 5년 이상, 7년 이상 매출을 안 내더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투자를 안 해주더라도 그 회사는 살아남을 수 있는 회사예요. 예, 연간 사용하는 금액이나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천 몇백억이 있으면은 지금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살아남습니다. 5년, 7년 후에도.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담금질을 해보라 이거죠. 재무제표를 까보고, 아, 이 회사가 한 1, 2년 추가적인 투자 없이도 살아남겠니? 영업이익이 한 반토막 났다고 보세요. 영업이익이 반토막 나도 현금을 더 까먹을 텐데 그런 상황에서 괜찮을까? 한번 채찍질을 해보는 거죠. 예. 이게 채를 걸러보는 거예요. 예. 자, 떨어졌다고 무조건 올라갈 일만 남는 건 없는 겁니다. 그런 건 아닌 거예요. 이게 한번 역사 속에서 한번 이걸 계속 봐야 돼요. 예. 예. 보면서 배워야 돼요. 예. 우리가 배울 땐 역사밖에 없으니까 역사 속에서 배워서 아이디어를 얻고 그걸 바탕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게 2000년도 그 몇 개월간의 기간, 그리고 2008년도 몇 개월간의 기간, 예. 그 버블 터지기 직전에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끌고 들어가서 한번 느껴보자. 지금과 어떤 측면에서 감정적으로 비슷한지, 상황적으로 비슷한지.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정확히 똑같진 않지만 약간씩 약간씩 오버랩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행동 패턴을 여러분들이 좀 더 객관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내용을 준비를 해봤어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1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예, 목표한 시간보다 더 길게 했고, 여러분 하여튼 종종 찾아올게요. 근데 아주 빈번하진 않을 거고 이 라이브 영상은 그대로 다 업로드 되진 않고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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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예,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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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판단할 때 그냥 다시 봤으면 뭐 괜찮을 내용만 잘라서 올릴 거고 라이브를 다 통으로 듣고 싶으신 분은 본방사수를 하시도록 하길 바랄게요. <laughs> 그래서 꼭 한 10시간 전, 한 최대한 하루 전에는 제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공지가 좀 늦었죠. 예. 아까 전에 낮에 이렇게 좀 쉬다가 아 해야겠다 <laughs> 싶어서 한 거고, 예. 중간에 여러 가지 이렇게 악플에 대한 저의 감정적인 대응 속 시원하게 해서 후회는 없습니다. <laughs> 편집으로 다 잘라낼 거예요. <laughs> 자, 예. 그러니까 반등이 온다고 희망회로 너무 돌리지 말라 이거죠. 예, 예. 지금 그럴 상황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다 팔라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 잘 뜯어보고 rebalancing 할 거 하고 일부 현금 없고 진짜 앞날이 걱정되는 애들이 있으면 팔아가지고 현금화 해가지고 현금 대기 기다려놨다가 살살살살 이제 뭐 일단은 기다려 봐야겠지. 지금 이제 그 0.5씩 두 번 올린다고 했으니까 한 번 더 올라가는 거 보고 그리고 판단하지 않아요. 예. 실제 그 상황 닫힌 다음에 사람들이 어떻게 패닉에 걸릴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 이거죠. 근데 그거를 안 보고 그냥 막 계속 이제 바닥일 거야 라고 하고 공격적으로 하는 그런 타임이 아니라는 거죠. 예. 2020년 3월과는 많이 다르다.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요. 라방 킨 거는 도움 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한 거고요.